네 번째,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기를. 모든 사람이 원하는 거예요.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다. 그래서 감정을 도와, 존중해요. 감정을 존중. 자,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기를 안 바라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. 여기서 그냥 나름대로 하라 하면 안 됩니다. 이때 여러분들이 기준을 정해 주시고 하라 해야 돼요. 이걸 뭐냐, 자기 주제 파악이라 그럽니다. 자기 자신을 먼저 딱 파악하시고 나서 나름대로 성장 발전하시라는 거죠. 자기 주제 파악을 안 한 상태에서 똑같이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. 어떻게 하느냐, 뭐 사주팔자를 물어보고 하라, 그거는 정확하지 않습니다. 예. 뭐가 정확하냐면 제가 일러준 대로 한번 해보십시오. 제일 먼저 부잣집에 태어났는가? 부잣집에 태어났. 두 번째, 부모님을 잘 만났는가? 세 번째, 형제 자매를 잘 만났는가? 네 번째, 배우자를 잘 만났는가? 다섯 번째, 공부도 많이 할 수 있었는가? 딱 다섯 가지를 놓고 자기 주제 파악을 하시라고요. 이렇게 하시면 자기 나름대로 성장 발전해야 될 지침이 딱 생깁니다. 이렇게 해놓고 어떻게 하느냐 하면 상, 중, 하 딱 삼 단계로 자기를 파악해봐. 자기는 부잣집에 안 태어났다. 그럼 하잖아요. 그냥 뭐 중간쯤 된다 그러면 중이잖아. 이렇게 나는 부모님을 잘 만났다. 그러면 상이잖아요. 이렇게 파악해서 나는 이 전체가 다섯 가지가 토탈 상에 속하는지 중에 속하는지 하에 속하는지 이건 자기가 판단하시라고. 누구 말도 들으면 안 돼. 만약에 자기가 이번 생에 하 정도로 태어났다 이러면 전생의 농사가 부실했다고 이렇게 딱 알으시라고요. 그런데 내가 하로 태어났는데 경쟁은 이번 생에 이 상하고 경쟁을 해야 되거든요. 왜? 붙어야 되는 게 상이니까. 그 넘어서야 되거든. 그러면 자기는 세 배의 노력이 필요하구나. 이게 주제 파악이에요. 중이 상을 이기려면 두 배의 노력이 필요하구나. 이걸 항상 어릴 때부터 가르쳐 드려야 된다 이 말이에요. 그래 똑같이 안 논다는 거죠.
자기가 이게 태어나기도 잘 태어나지 않아놓고 뺑 게임하고 놀고 뭐 시간 다 보내. 경쟁해봤자예요. 이 주제 파악이 빠졌기 때문에 집집마다 노력하는 게 비슷하다고 해요. 내가 하품으로 태어났으면 야 전생에 더럽게 탱자탱자하고 놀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재수 좋아가 사람 몸은 받았네. 이번 생에 이 상품하고 경쟁해서 내가 안 져야지. 그래서 세 배로 노력해. 세 배로. 자기는. 남들은 아홉 시 출근하면 지는 여섯 시 출근하는 거야. 아홉 시. 지는 여섯 시 출근. 세 배로 노력해야지. 남들은 뭐 여덟 시 퇴근한다면 지는 열한 시까지 하고. 이렇게 기준을 정해준 뒤에 자기 나름대로 성장하고 발전하도록 이렇게 맡겨야 되는 거지. 기준도 없이 그냥 똑같이 놀면 되겠어요? 안 된다. 제일 먼저 스스로 주제 파악을 해서 부모님이나 이런 데 불만하지 마시라고. 자기 전생에 그 부모님을 선택한 거예요. 부모가 오라 오라 꼬신 거 아니에요. 자기가 선택한 거라고요. 그게 자기가 하품인지 중품인지 잘 봐라. 이거는 자기 기준이에요. 어떤 사람은 점수를 조금 후하게 쳐서 중위를 할 수도 있어요. 누구 객관적인 게 아니고 자기가. 자기가 스스로 아 나는 중품이니까 상품하고 경쟁하려면 이번 생에 두 배로 더 해야 되겠다. 무조건 두 시간은 더 일해야 돼요. 그렇게 기준을 잡아놓고 자기가 하면 이번 생에 이 상품에서 경쟁해서 이긴다 이 말이에요. 이런 기준이 없이 그냥 하도록 하고 있어서 마음이 아프다는 거죠. 그럼 이 상품한테 못 이겨요. 불리하잖아요. 저부터 보라고 저부터. 경쟁이 잘 안 돼요. 저는 어릴 때부터 뭐 새벽 세 시에 일어나서 공부했다잖아요. 밤 열 시 되면 자고. 근데 제가 절에 들어서 이렇게 수심기열 이런 거 보는데 보니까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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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더라고요. 그런 사람하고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다고 뭐 날이 새도 안 일라고 막 그런 사람하고 같냐. 근데 또 비슷하게 노력하면 되겠냐. 이런 게 제일 중요한 거다. 누구든지 인연관계를 잘 하려고 하면 자기 주제 파악을 정확히 해서 아, 내가 전생에 너무 놀았구나. 이런 걸 알아라는 거지. 그래도 내가 전생에 할 만히 해왔구나. 그러니까 이렇게 턱 보면 안 해. 그러면 이번 생에는 뭐 이까지는 더 올려야지. 이런 기준이 있어야 된 상태에서 자기 나름대로 성장 발전하셔야 된다. 근데 이런 걸 용한 데 가서 물어보지 마라. 용한 데 물어보면 안 된다. 그거는 왜 해석을 이렇게 하거나 저렇게 하면 다 틀려요. 자기가 주제 파악하는 게 제일 정확합니다. 누구 말 들을 거 없어요. 자기가 점수를 후하게 줘도 되고 뭐 싸게 줘도 돼도 관계없어. 그 대신에 상품한테 이겨야 된다는 것만 정확히 알아라.
여기서 더 세밀하게 하려면 이게 하도 상중하, 중도 상중하, 상도 상 이렇게 아홉 단계를 해보면 세밀하게 딱 나올 거예요. 이러면 더 정확합니다.